Hola 세종! <laughs> 여기는 바로 어디? 어디?
여기는 바로 세종시입니다.
이곳에 청년들을 위한 기관들이 많다고 해서 저희가 직접 와봤어요.
어떤 기관들이 있는지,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가 있는지 한번 샅샅이 둘러보기로 해요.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Vamos!
저 소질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배워서 데뷔할 수 있나요?
네, 저희 웹툰 캠퍼스에서 배우셔서
여기서 배울 때 학원비 같은 거 있어요?
수강료를 모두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와, 아무나 와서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세종 시민이시면 아무나 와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 그림에 소질이 없어도 근데 진짜 소질이 없거든요.
이 정도는 솔직히 이건 너무 심하지 않나요?
근데 요즘에 그 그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스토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는 뭐 창업을 도와주는 곳인가 봐요.
청년 창업 사관학교라고 해서 그 스타트업들의 초기 단계에서 사업화 지원비 약 1억 정도의 상당의 사업비를 지원해주고요. 창업에 필요한 incubating을 도와주는 그런 학교의 개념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 창업 아이템 있거든요. 진짜 엄청난 거 제가 갖고 있는데 이거 어때요?
아우, <laughs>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는 근데 세종 청년 창업사관학교잖아요. 그럼 세종시에 거주하는 사람들만 가능한가요?
예, 예. 아, 그건 아닙니다. 광역 단위로 이제 청년 창업 사관학교가 있거든요. 1년 단위로 모집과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저 ICT가 뭘까?
그거잖아.
알아?
<laughs> 당연하지. 아이스크림, 콘, 테크놀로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ICT 이노베이션 스퀘어 확산사업 교육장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설명드리려고 나왔습니다. ICT 이노베이션 스퀘어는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실습도 하고 자격 취득까지 가능한 이 교육장을 지금 말하고 있고요.
근데 교육비가 진짜 전액 무료예요?
인공지능이면 그 막 로봇 만들 수 있어요?
로봇도 만들 수 있죠? <laughs> 네.
이거는 그러면 뭐 학생이나 아닌 사람이나 다 누구나 들을 수 있나요?
네, 그럼 학생들도 다 가능하시고 뭐 취창업자, 구직자, 재직자 원하시면 나중에 자기개발용으로 다들 많이 듣고 계세요.
우리도 온 김에 듣고 가자.
지금 들을 수 있어요?
신청하는 건 알려드릴까요?
아, 이제 좀 다리 아픈데 어디 쉴 데 없을까?
한번 찾아볼까요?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넌 누구야?
여기 세종시 청년센터 세청나래 센터장 홍영훈입니다.
들어올 때도 그 새청나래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새청나래가 뭐예요?
예.
무슨 뜻이에요?
아, 그게 줄임말인데요. 세종시 청년의 날개가 되어주라 라는 의미로 세종시 청년센터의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 센터는 이제 청년과 청년 사이, 그리고 청년과 지역의 사이에서 다양한 간극을 연결해 주기 위해서 다양한 사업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다 보니까 저기 다른 공간들도 많던데 여기가 다 같은 곳인가요?
저희가 이제 여기로부터 이제 6개 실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회의실이나 그리고 스트레칭실, 그리고 스튜디오실, 클래스룸 뭐 이런 공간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아, 저희 기관은 올해 개소한 세종특별자치시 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로 마음심과 더하다라는 미소 짓는 세종시민을 <laughs> 이거 헷갈려.
그러면 여기서는 청년들을 위한 사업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올해 하반기에 개소하는 청년 조기중재센터가 있습니다. 청년 조기중재센터가 19세부터 34세 청년들을 정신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제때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연결하여 중증이나 만성질환으로의 예방을 위해 개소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우울한 것 같은데 뭐 제가 여기서 도움 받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네. 일단 거주하고 계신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전화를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24시간 운영하고 있는 1577-0199에 전화를 하셔서 언제든지 전화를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종시의 건강한 마음을 더하다.